안녕하세요. Kujun Namja의 부동산 여행입니다. 오늘은 건물 제외인 토지만 매각되는 물건을 가져와 봤어요. 그럼 건물이 있는 거 아니야? 법정지상권 어쩌고 저쩌고 복잡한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 물건은 어떤 내용인지 한번 같이 떠나볼까요? 네, 그래서 우측으로 꺾어지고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돌아가면 여기네요. 요 밭에 삼오이는 네, 이렇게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보일려나? 네. 여기 고추밭하고 여기 깨, 깨 심은데 들깨, 그리고 저 끝에 옥수수 심은데 요 반 잘라서 잘랐고, 요 하우스쌀 한 열 개 정도 들어간 모양으로 생겼어요. 네, 한번 경계를 다시 한번 볼게요. 대략 이쯤이네요. 네. 하우스살 한, 한 이십 개 정도. 예. 하우스, 하우스에 거의 한 오분의 삼 정도, 아니, 오분의 이 정도 되겠네요. 중간 좀 못 미쳐서.
이렇게 수도공사 다 하신 것 같아요. 아, 돌담길에 여기 감나무가 있고 참 예쁘네요. 어, 축사에서 냄새는 안 난다고 했는데요. 여기도 또 축사가 하나 있네. 어, 확인해 보니까 지금 요 추-, 석축산 위에 땅이고 여기 축사가 좀 침범했거든요. 예, 축사가 좀 침범해서 있는데 이것도 농취증 받는데 전혀 지장 없다는 확답을 받았고요. 지금 여기 콩 심은 땅입니다. 콩 심은 땅 이렇게. 예. 아, 여기는 소를 안 키우네. 여기는 소를 안 키우고 그냥 창고를 쓰네. 이건 뭐 되게 오래됐고 파이프로 했기 때문에 뭐 그냥 둬도 될 것 같고 측량해서 칸을 줄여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어, 창고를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우측에 있는 비닐하우스 동까지 다 포함. 여기가 백이십 평, 여기가 백이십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백육십 평인가요? 백이십 평 되고 또 하나는 백육십 평, 백이십 평 이렇게 돼서 되는 거죠. 여기 하우스에는 농사를 안 짓고 비닐하우스. <gasps> 아이고 귀여워. 쌍둥이인가 보네. 안녕. <laughs> 안녕. 예, 그렇게 됐고요. 가, 가. 괜찮아. 안녕. 네, 결론적으로 지금 저기 보이는, 저기 보이는 땅하고 여기 비닐하우스 두 동 있는 땅 이렇게 되겠네요. 지금 이 하우스 있는 데인데 아, 하우스 안에 또 창고처럼 있네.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농기계 있고 그냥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농기계 폐자재들 이렇게 쌓아놨네요. 여기 지금 이게 수도가 들어간 자국이고, 개가 많은 것 같은데, 와, 이거 다 치워야 되네. 지금 이 물건이에요. 이 물건이 토지가 나온 거고, 여기 비어있는 땅인 것 같고, 요거는 판넬, 건축자재 판넬을 쌓아놨네요. 이렇게 이게 사과나무인 것 같은데, 그리고 냉장고, 폐 냉장고랑 시멘트 같기도 하고, 이거, 이거는 구들장이죠, 구들장. 여기 바닥에 보일러 넣으면서 옛날에 온돌방에 구들장 다 빼냈네요. 이 구들장 다 같은 거 구하기 정말 어려워요. 이런 돌 구하기 어렵죠. 구들장. 경계선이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여기 경계선에서 이쪽 편으로 지금 비어있고, 원래 그냥 과일나무만 있네요.
어, 무척 많이 시골이에요, 여기는. <clears throat> 이건 지금 산수유나무 같은데? 아, 산수유나무 맞네요. 그리고 여기 빗물 모이는 그 또랑이죠. 옛날로 얘기하면 또랑. 빗물 모이는 게 있고요. 이게 지금 옛날 밭은 이렇게 경계가 다 불분명해요. 그거 참고하시고. 아, 돌담이네, 돌담. 여기 제주도 같네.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와, 옛날 안 때나 제거를 안 했겠죠. 예. 이것도, 이 토지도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폐자재, 폐자재라고 할 것도 없고, 그냥 냉장고 하나랑 여기 시멘트 같은, 아, 비료네요, 비료. 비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있고, 예. 그리고 이 건축자재, 뭐 이건, 그리고 나무들이 있는데 이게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예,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위에 가서 항공사진 찍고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어, 벌인가? 이건 창고 같이 해놨는데, 어, 뭐가 있는데? 어우씨, 닭인가? 여기 이렇게 닭이 있어요. 그물을 쳐놓은 거 보니까 닭 같은데.
토지 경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물건은 삼백오십이 번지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오십이 점 공삼 평. 이 번 물건은 삼백육십삼 번지, 지목은 전이고요. 백육십삼 점 구육 평. 삼 번 물건은 삼백육십오 번지, 지목은 전이고요. 백이십 점 공구 평. 사 번 물건 삼백칠십육 번지고요. 지목은 대입니다. 백십일 점 공이 평. 동서남북은 표기해 두었습니다.
네, 그러면 물건 설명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 번 물건이 삼백오십이 번지, 이 번 물건이 삼백육십삼 번지, 삼 번 물건이 삼백육십오 번지, 사 번 물건이 삼백칠십육 번지입니다. 삼백오십이 번지 일 번 물건 같은 경우는 여기 비닐하우스가 있죠. 비닐하우스는 지금 현재 농사 짓지 않고 있고요. 그냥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필지가 있는데요. 어, 두 필지 중에 지금 요 색깔 칠해져 있는 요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쪽 경계면이 살짝 도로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하고 지금 채소들을 심어놨는데, 어, 소유자가 짓지 않고 요 동네 분이 농사를 짓고 계세요. 임대로요. 그런데 제가 얻은 정보로는 요 땅을 사고 싶어 하는 분이 계세요. 현재 농사 짓고 계시는 분도 사고 싶어 하고요. 요 인접에 계시는 분도 요 땅을 사고 싶어 합니다. 어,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제가 요쪽으로 임-, 왔다가 다시 돌아가죠. 돌아가서 여길 건너게 됩니다. 건너면 여기 축대가 써 있었죠. 그래서, 어, 이 번 물건과 삼 번 물건 두 개가 있는데 여긴 지금 콩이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비닐하우스가 거-, 전체를 거의 두 동이 차지하고 있고요. 이 비닐하우스는 포함되어 있어요. 매각에. 그리고 이 안에는 탈곡기하고 좀 잡동사니들이 있고요. 이거 정리하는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소유자랑 잘 얘기해야겠죠. 그리고 요 삼백육십오 번지 같은 경우는 지금 문제되는 게 여기에 축사가 조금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축사를 쓰고 있지 않습니다. 영상에 보시다시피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고도, 어, 새 파이프 얇은 걸로, 어, 그냥 가건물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걸 줄이는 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요 소유자 삼백육십육 번지 대지 소유자와 이야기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경계가 예쁘게 잘 나눠져 있는 것 같지만 조금 침범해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육십오 번과 삼백육십삼 번 이 사이에 길이 있어요. 아스팔트로. 아마도 이 그 군에서 깔았겠죠. 그리고 어, 이게 전이거든요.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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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대지예요. 근데 전에 길이 나 있으면 이것도 원상회복하라는 얘기도 있고 지자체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확인한 바로는 첫째, 이 길은 동네 안길이기 때문에 문제되지 않는다. 그래서 농취증 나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 건물이 축사가 좀 나온 거는, 어, 이 삼백육십오 번지 농사 짓는데 살짝 나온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 정, 이 정도도 융통성 있게 농취증 나갈 수 있다. 여기까지 확인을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는 삼백칠십육 번지인데요. 지금 노란 선이 이게 다 도로예요. 도로인데 국유지 도로가 바로 지금 그리는 이쪽 삼백칠십육 번지와 연관되는 요렇게 국유지로 돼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 길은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를 사용하냐면 바로 이 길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삼, 이백육십팔 다시 이 번지 대지가 크잖아요. 여길 가로질러서 길을, 동네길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뭐 상하수도 다 들어와 있고요. 그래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찾길은 여기에 큰 이 차선이 있어요. 이쪽으로 바로 들어오면 바로 이 대지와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에 등기가 하나 있어요. 있지만 건물은 멸실됐습니다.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거를 해결하는 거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 그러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예, 이게 현재 실제 모습이에요. 그래서 아까 일 번 물건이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 예, 고추하고 곡식 심어져 있는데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매도를 하려고 하면 매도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 번 물건이 바로 여기죠. 여기 비닐하우스 있는 이 도로까지 이렇게 먹었어요. 좀. 예, 이 번 물건이고요. 예, 요게 일 번 물건이고요. 삼 번 물건이 바로 여기인데 여기 축사가 좀 들어갔다는 거예요. 요렇게. 예. 예, 요거 삼 번 물건. 요거 문제인데 요게 지금 소 안 키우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 창고기 때문에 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사 번 물건이 바로 여기죠. 예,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인데 건물 없죠. 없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그 판대를 그냥 쌓아 놓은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 과실나무인데 과실나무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국도, 국도가 국유지 도로가 요렇게 해서 여기로 와서 여기서 실제적으로 요렇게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국유지로 빠져나가는데 여기는 사용 안 하고 있죠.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사도인데 이 대지가 이렇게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데 여기 이미 길을 내줬죠. 아스팔트 다 깔리고, 예, 군에서 깔았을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도긴 하지만 문제 없죠. 그래서 이 차선에서 바로 들어오면 바로 대지와 연결된다. 그래서 집 짓기에도 요 땅이 나쁘지 않고요. 이쪽이 남향 방향이거든요. 예, 남향이고 이게 북쪽입니다. 북. 예, 그거 참고하시고, 어, 이번 물건을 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보시면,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그 삼백칠십육 번지에 이천구 년도의 모습입니다. 건물이 있죠. 이천십일 년도의 모습입니다. 건물이 없습니다.
어, 십 년도 사진은 구하지 못했고요. 그러면 이천구 년 뭐 중간부터 해서 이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뭐 글쎄요, 뭐 추수를 이미 한 건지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천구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없어진 거예요. 그 지금 현재 없습니다. 하지만 건물 등기는 살아 있고요. 지금 현재 모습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드론 연, 어, 드론 화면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과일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멸실 있었고 멸실됐고 여기 나무를 심은 거죠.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 멸실됐기 때문에 토지주가 건축물 관리상 그 조항을 가지고 지자체 가면요, 실무자가 나와서 건물 멸실된 거 확인하고요, 그냥 등기를 폐쇄시켜 버립니다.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본인이 직접 하면 뭐 돈은 거의 안 들고요. 어, 뭐 법무사를 통해서 하더라도 한 오만 원이면 할 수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물건은 여기가 시골입니다. 시골이다 보니까 소를 키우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축사 위치를 안내해드리면 제가 확인한 바로, 바로는 첫 번째 여기에 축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여기에 있고요. 세 번째 또 여기 축사가 있고요. 또 여기에 축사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마을 안쪽에서 축사는 여기에 축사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작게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축사라고 얘기하기 좀 그런데 열 명, 열 마리가 안 돼요. 안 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저희 물건지의 삼 번 물건이죠. 삼 번 물건의 요 하얀 색깔, 여기는 현재 축사로 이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창고로 돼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또 안 좋은 점이 이제 철탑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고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예, 고압선이 지나가고 있으니까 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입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보령시까지 약 삼십 분, 공주까지 사십오 분, 세종시까지 한 시간, 대전까지 한 시간 십 분 걸립니다. 논산시까지는 사십오 분, 익산시 한 시간, 전주시 한 시간 이십 분, 군산까지 오십오 분 걸립니다. 거래 사례를 보면 최근 거래가 많지는 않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기준이고요. 대지는 평당 팔에서 십만 원 선, 농지는 오에서 육만 원 선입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공시지가가 많이 올라 공시지가가 거래 시세와 비슷합니다. 최근 거래는 농림지역의 농지가 입지가 더 좋진 않지만 평당 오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본 물건의 감정가에는 약 사백만 원 정도의 비닐하우스 및 나무 가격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기에는 지금 최저가가 거의 시세로 보이는데요. 한 번 더 기다리시거나 필요한 분은 뭐 지금 입찰하시겠죠?
그럼 물건 정리하겠습니다. 법원 경매고요. 이공이일 타경의 일사육일 대전지방법원 공주지원에서 이십이 년 팔월 십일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물건지 주소는 충청남도 청양군 남양면 오남리 삼백오십이 번지 외 세필지입니다. 대지 백십일 평과 전 삼백삼십육 평으로 총 사백사십칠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가축사육 제한구역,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마을 안길 약 이에서 삼 미터 도로에 접하고요. 농취증 제출사항이 있으니 지자체 담당자와 통화 후 꼭 확인한 후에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주변에 축사와 철탑이 있다는 최대 단점도 확인하시고요. 그만큼 꼭 필요한지 생각해 보시고 싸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